안녕하세요. 오늘은 루시와 스누피 쿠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깍두기 크기로 썰어준 버터를 휘핑해 주세요. 여기서 팁! 버터가 잘 풀릴 수 있도록 실온에 놔주세요. 영상에는 생략돼 있지만 설탕을 꼭 넣어주세요. 저는 버터가 분리가 나지 않도록 노른자를 먼저 넣어줬습니다. 노른자에는 레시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레시틴은 물과 기름을 혼합을 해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계속 해주다 보면 아이보리색으로 변한답니다. 박력분 밀가루에 체에 쳐서 같이 반죽해줄게요. 자르듯이 섞어주고 뭉쳐주세요. 한 덩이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두 가지 반죽을 만들었어요. 코코아 가루를 뿌려줍니다. 일반 반죽, 코코아 반죽 완성! 휴지시킨 반죽을 펴서 밀어줄 거예요. 밀어 펴졌나 확인해주고 반죽을 교체해줬어요. 이제 코코아 반죽을 밀어줄게요. 반죽을 꾹 눌러주세요. 다시 기본 반죽으로 돌아와서 루시를 먼저 써줄게요. 반죽을 빼주세요. 계속 하다 보면 기본 반죽은 완성되었어요. 이번엔 코코아 반죽을 꾹 눌러줬어요. 테두리를 먼저 누르고 그 다음 얼굴 부분과 합체해주시면 돼요. 저는 쿠키 반죽을 두껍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계속 찍다 보면 반죽이 얼굴 틀에 껴요. 당황하지 마시고 쿠키 틀에 밀가루를 묻혀서 하시면 덜 그럴 거예요. 아셨죠? 이 점 참고해주세요.
굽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먹고 싶어진 거 있죠? 이제 구워줄게요. 저는 전자레인지 오븐을 사용하고 있어요. 전자레인지 오븐도 기능이 정말 많이 있답니다. 오븐 콤비 기능도 있고 오븐 기능도 있고 레인지, 스팀 발효 기능도 있답니다. 오븐 온도 170도, 시간 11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